하늘에 계신 감사하신 아버지, 창조와 구속의 기념일로 주신 이 안식일에 저희들을 찬양과 경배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귀한 은혜와 특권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. 특별히 이 안식일에 하늘천사들은 빛과 건강을 우리들에게 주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온다고 하였습니다. 우리들 자신들이 온전히 주님 앞에 우리를 다 내어드림으로 인해서 주님으로부터 새로운 생명을 받는, 그래서 그 선한 능력이 우리 삶 속에서 이어져가는 그런 경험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십일월 일본 오키나와 세천사 의료 선교 세미나를 다녀오면서 또 주님의 여종을 통해서 그곳에서 있었던 귀한 은혜들을 귀한 은혜들을 나누려고 합니다. 그 일본의 볼모지라고 생각했던 그 땅에서 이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 되신 주님의 그 사랑과 그 세천사의 기별이 그들의 삶 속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경험되어지고 나타내는지를 보면서 깊은 감동의 시간이었습니다. 아버지, 그 감동을 나눌 때 그곳에 정말 이 영원한 복음이 그곳에 외쳐지고 또 세천사의 기별이 그곳에서 밝게 비치면서 그곳의 영혼들이 새롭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태어나도록 인도해 주시옵시며, 또 그 기별을 듣고 취급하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그 기별의 능력들이 경험되어지고 또 이 세종교회를 통해서 그 기별이 힘있게 외쳐줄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과 경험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